에서 해방되는 과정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을 향하여 가는 모습을 기록해 놓고 있는 성경입니다. 오늘 읽었던 출애굽 24장은 출애굽하고 난 뒤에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면서 제일 먼저 만나는 장애물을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 장애물이 무엇인고 하면 홍해인데, 홍해를 어떻게 건너갔는가 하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동안 살았는데 하나님의 크신 능력으로 구원을 받아서 가나안 땅으로 출발을 합니다. 남자만 60만 명입니다. 그런데 처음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지만 하나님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켜주심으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나안을 향해서 들어가게 되어집니다. 자, 3일 지나고 난 뒤에 문제를 만납니다. 문제를 만났는데 그것이 뭔고 하면 앞에는 홍해라고 하는 큰 바다가 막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 강을, 이 홍해를 어떻게 건널까 그리고 걱정하고 있는데 뒤를 돌아보니까 흙먼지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저게 뭘까 찾아보니까 뭐예요? 애굽의 군대가 쫓아오는 겁니다. 600대의 마차를 끌고 쫓아오는 거예요. 자, 이제는 앞에는 홍해고 뒤에는 애굽의 군대입니다. 그때 백성들이 뭐 하기 시작하는 거냐면 불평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있는 것 그대로 왜 우리를 데리고 나왔느냐? 차라리 우리를 애굽에서 뭐요? 종살이 하는 게 낫지 이렇게 빨리 죽는 게 낫느냐? 차라리 애굽에서 종살이 하는 것이 낫지 않느냐 하고 불평을 하는 거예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말입니다. 출애굽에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고 감격했던 모든 것들이 다 사라져버리고 지금은 원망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자, 원망하는 이유가 뭘까요? 지도자가 문제가 있습니까? 상황 판단이 잘못된 겁니까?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불평하고 원망하는 것은 바라보는 걸 잘못 바라봤기 때문에 그래요. 뭘 바라봤어요? 애굽의 군대를 바라봤어요. 홍해를 바라봤어요. 여러분, 불행의 원인을 다른 사람에게 있다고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조금 어려움을 만나게 되어지면 불행의 원인이 누구에게 있다고 생각합니까? 다 다른 사람 때문이라는 거예요.
남의 탓.
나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우리 마누라 때문이라 그런 거예요. 그죠? 아담이 그랬잖아요. 나 때문에 아니고 누구 때문에 그랬어요? 예, 우리 마누라 때문에 그랬어요. 또 하와에게 물어봤더니 뭐라 그래요? 하와는 저 사탄 저놈 때문에 그래요. 자꾸 자꾸 이걸 다른 사람으로의 책임 전가하기 바쁘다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에 매달려 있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무엇을 바라봐야 되는가? 오늘 본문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자, 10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바로 애굽 사람들이 자기들 뒤에 이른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심히 두려워하여 여호와께 부르짖고.
자, 지금 바로가 가까이 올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눈을 들어보니까 애굽 사람들이 뒤에 있고 이스라엘 자손들은 심히 두려워서 여호와께 부르짖고 그랬는데, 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는 말이 기도했다는 말이 절대 아니에요. 잘못 들으면 여호와께 부르짖었다 그러니까 뭐 했다는 걸로 들어요? 기도했다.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문제는 뭔가 하면 환경은 최악이에요. 애굽의 군대가 뒤에서 쫓아오고 앞에는 홍해가 있으니까 도망치지도 못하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와께 부르짖는 것은 뭐한 거? 불평하고 원망한 거. 왜 우리를 애굽에서 그냥 놔두지 여기 데리고 와서 죽게 하느냐 그랬습니다. 자, 그런데 모세는요, 그 상황 속에서 뭘 바라봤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는 거예요? 예, 환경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봤어요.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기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으로 봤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하는 동안에 그들은 뭘 얼마나 하느냐, 계속해서 여호와께 부르짖어요. 기도로 부르짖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그들은 뭐 한다는 거예요?
원망.
계속해서 원망합니다. 자, 홍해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건넜습니다. 그런데 3일이 지나서 물이 없다고 어떻게 됩니까? 또 불평합니다. 불평합니다. 이제 또 하나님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 땅을 정탐하기 위해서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돌아와서 보고 아니까 뭐라고 해요?
그 땅의 사람들이 너무 강하다 그래 또 불평합니다. 원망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여호수아와 갈렙은 뭘 바라봤어요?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바라봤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뭔가면요, 환경을 바라보면요 불평하고 원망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우리가 사는 것은 언제나 문제가 있는 곳에서 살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말하잖아요. 문제가 없는 곳은 어디 가면 없느냐? 공원묘지 가면 없다 그래요. 그죠? 사람은 문제 속에 산단 말이에요. 그 문제가 얼마나 크냐, 얼마나 아프냐, 얼마나 괴로우냐, 이게 문제가 있을 뿐이지 모든 사람들은 문제 속에 살아요. 그런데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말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가장 큰 비결은 뭔가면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능력자라고 해서 성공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능력자들도 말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보지 아니하면 실패할 수밖에 없어요. 불평할 수밖에 없어요. 그 대표적인 사람이 누군가 하면 불의 사자 엘리야예요. 엘리야. 엘리야가 기도함으로 3년 6개월 동안 비 오지 아니하던 이스라엘 나라에 뭐가 왔어요? 비가 왔어요. 자, 그리고 800대 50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싸워서 이겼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그때까지는 넉넉하게 이겼던 엘리야가 말이에요, 누구죠? 이세벨이 내가 저 엘리야를 죽이지 아니하면은 내가 밥을 먹지 않겠다 그렇게 말했어요.
이세벨,
그러니까 그때부터 어떻게 돼요? 이제 내 인생 끝났다. 여러분, 엘리야가 능력을 행할 때는 하나님을 바라봤는데 낙심이 찾아올려니까 누굴 바라봐요?
이세벨, 이세벨.
예? 엘리야가 이세벨을 바라보는 거예요. 이세벨이 나를 죽인다고 했는데 나는 이제 죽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정말 우리가 생각할 것이 뭔가, 우리 앞에 문제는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하나님의 약속을 바라봐야 약속을 바라봐야 돼요. 약속을 바라봐야 돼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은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이 약속을 믿고 아멘으로 달려가는 귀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한 가지는 2절입니다. 두 번째는 12절입니다. 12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애굽에서 당신에게 이른 말이 이것이 아니냐. 이르기를 우리를 내버려 두라. 우리가 애굽 사람을 섬길 것이라 하지 아니하더냐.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겠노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한 해를 마감하면서 중요한 것은 과거에 머물고 있으면 안 돼요. 새로운 미래를 바라봐야 돼요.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요, 어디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까?
애굽 종살이야.
예? 과거에 초점이 맞춰져 있어요. 지금 조금 어려움이 생겼단 말입니다. 그것이 우리 입장에서는 큰 어려움이지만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건 아무것도 아닌 문제잖아요. 그런데 그들은 미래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과거를 바라봤어요. 차라리 여기서 죽는 것보다는 애굽에서 뭐면 낫겠다? 예?
종살이.
예, 훨씬 거기서 종살이 하는 것이 좋겠다. 그래, 종살이 하는 게 얼마나 좋겠어요? 예? 차라리 제가 보기에 종살이 하는 것보다는 죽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종살이를 하는 사람들 대부분이 정말 어쩔 수 없이 따라가는 것이지, 예? 마지못해 따라가는 것이 기쁨으로 따라가는 종들이 있습니까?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뭔가 하면요, 사람들은요 자꾸 과거에만 이야기. 여러분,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가만히 보면요, 무슨 얘기해요? 내가 옛날에 어떤 일을 했는지 아느냐? 아, 옛날에 어떤 일을 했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지금 뭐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예? 그런데 이 불행한 사람들의 특징이 뭔가 하면 뭘 바라봐요? 자꾸 옛날 이야기예요. 그런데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을 보면 말입니다, 과거에 이야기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미래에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된다는 계획을 말하는 게 없어요. 들어보세요. 말을 많이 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다 옛날 이야기, 옛날 이야기. 별로 들어볼 만한 얘기도 없지만 이제 들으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과거에 얽매이는 자는요, 앞으로 나아가지 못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운전하면서도 그렇잖아요. 백미러 봐야 돼요? 안 봐야 돼요?
봐야죠.
보긴 봐야 돼요. 근데 맨날 백미러만 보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사고 나요.
네? 못 가는 게 아니라 사고 나서 바로 병원 가요, 병원.
사고 나.
그지요? 백미러는 잠깐 잠깐 보는 거지, 백미러만 계속 쳐다보고 가다가 차가 어디로 가요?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죠. 뭐예요? 꽝 하고 바로 병원에 실려간다고요. 그런데 사람들이요, 자꾸 과거에만 맺혀 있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어떤 계획을 세웠어요? 가나안 땅을 준비하고 있단 말이에요. 가나안 땅을 준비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데 가나안이 보이는 것이 아니라 당장의 눈앞에 보이는 것 홍해, 당장의 눈앞에 보이는 것 물, 당장에 먹는 문제, 이것 때문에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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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평하고 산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이 우리의 마음을 바꿔야 돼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입니다. 변화는 어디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느냐? 마음에서부터 시작되어져요. 마음을 바꿔야 돼요. 과거에 머무르지 말고 미래를 향해 달려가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엄청난 것들을 준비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가나안 땅을 준비하고 계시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가나안을 바라보지 못하고 계속해서 원망하고 불평하고 계속 이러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교회는요, 희망을 생산하는 곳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경은요, 꿈을 심어주는 교과서입니다. 교과서입니다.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과거는 참고자료로 삼고 하나님이 나에게 엄청난 것을 베풀어 주실 것이다 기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약속을 붙잡고 미래의 꿈을 꾸어가는 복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한 가지는요, 13절 말씀입니다. 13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못하리라.
자, 지금 문제가 생겼잖아요. 앞에는 홍해, 뒤에는 애굽의 군대입니다. 그죠? 자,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뭐라고 말하라 그래요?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있어라. 이게 말이 돼요?
그런데 더 큰 일은 뭐예요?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렇게 말씀하셔요. 그러면서 또 뭐라고 말씀하셔요? 너희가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못하리라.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다 죽을 거다.
다 죽는다는 말이에요. 쫓아왔던 애굽 사람들이 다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다, 이기게 하시지 아니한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힘이 없어요. 애굽 사람들을 이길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홍해를 건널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우리에게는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다? 능력의 하나님이야. 능력의 하나님이다. 그 하나님의 방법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레미야서 33장 1절 말씀이 뭡니까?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 다음에는 뭐죠? 그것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그랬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보고, 하나님의 능력을 보고 가만히 기다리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오늘 말씀 속에서 가만히 서서 이 말의 의미를 우리가 알아야 돼요. 여러분, 가만히 서서라고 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의 의미가 뭐냐? 입술 관리를 하라는 거예요. 입술 관리. 죽고 사는 것이 어디에 달려 있어요? 혀에 달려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뭐를 자꾸만 떠들고 앉아 있는 거예요? 예? 불평, 불만. 계속 떠드는 말이 불평, 불만이에요. 여러분, 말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 중에 또 하나는 뭡니까? 자기 자랑 아니면요. 예? 다른 사람 칭찬 많이 합니까? 우리 김 집사님이 너무너무 멋있어요. 김 집사님이 너무너무너무 훌륭해요. 그래요? 예? 와서는 뭐라 그래요? 김 집사가 참 열심히 하는 것 같은데, 그죠? 그죠? 이 집사님은 사람은 참 순하고 좋은데 꼭 말 많은 사람들 특징이 그래요. 꼭 불평불만하고 다른 사람을 한번 탁 걸어야지만 속이 시원해요. 여러분, 입술은요, 입술은 살고 죽느냐 하는 문제예요. 지난 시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요, 천냥, 말 한마디로 뭐요? 천냥 있을까 없는가 거죠. 우리가 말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입술은 엄청난 무기입니다. 감사가 되어질 때 하나님의 역사를 만나게 되어지고요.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만나게 되어지고요. 하나님의 보내신 복이 처음에는 뭐로 보이냐? 저주로 보일 수 있지만요. 여러분, 원망하면 그 복이 사라져버려요. 감사하면요, 그 복이 아름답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한번 아주 쉬운 얘기로 생각해 보십시다. 의사가 병원에 갔는데 의사가 뭐해요?
진찰, 진찰.
예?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피 빼잖아요. 그죠? 아파요? 안 아파요? 아프죠? 거기다가 주사도 팍 놓잖아요. 그죠? 그런데 피 뺀다고 난리 법석 떠는 사람 있습니까? 의사가 주사 놓는다고 아프긴 좀 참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참잖아요. 더군다나 수술할 때요. 어떻게 해요? 뭐 큰 수술은 마취하겠지만 조그만 수술할 때는요, 막 바늘 가지고 이렇게 잡아 당기잖아요. 그죠? 그런데 왜 불평하지 않아요? 예? 왜 불평하지 않느냐고요?
나를 낫게 해줄 거야.
예, 낫게 하니까 그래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문제를 던지신 것은 우리를 환난과 핍박 속으로 들어가게 하시는 게 아니고 뭐예요? 복을 주시기 위한 방법 중에 하나예요.
아멘.
그런데 사람들은 자꾸 자꾸 뭐예요? 현실만 보고 뭐 한다는 거예요? 불평한다는 거예요. 불평하지 말고 차라리 가만히 있으라, 가만히 있으라. 말하는 거예요. 감사하지 못할 거면 아주 우리 한국 쉽게 말하면 입 닥치고 뭐요?
조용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그러잖아요. 우리가 화가 나면 야, 이말 입 좀 닥치고 가만히 있어 그러잖아요. 하나님 지금 그 말을 하시는 거예요. 원망 불평할 거면 가만히 있으면 50점 줘. 예? 불평하면 50점이 아니라 빵점 된다 그 말이에요. 또 한 가지는요, 14절 말씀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하나님의 방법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설치는 사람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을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가만히 있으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요? 입 닥치고 가만히 있어, 그 말일까요? 예?
하나님의 은혜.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그 말, 너희가 하는 게 아니라 누가 한다는 거예요? 내가 한다. 그러면 가만히 있으라는 말이 무슨 말일까? 행동으로 움직이지 말고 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말이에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나아가라 그 말이에요. 여러분, 홍해가 어떻게 열렸어요? 홍해가 어떻게 열렸어요?
모세가 하나님 말씀을 순종했을 때
모세가 지팡이 들고 가리킬 때 무슨 말인가 하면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다가 문제를 만나게 되어지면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하나님이 내가 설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내가 설쳐놓으면 더 일이 복잡해져요. 누가 해야 돼요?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하셔야 돼요. 그 하나님의 방법이 뭐냐? 손을 들고 여호와께 부르짖는 거예요. 손을 들고 여호와께 부르짖는 거예요. 역대하 20장에 보면 암몬과 모압과 에돔 연합군들이 쳐들어왔습니다. 그때 여호사밧 왕이 한 일이 뭔가 하면요, 그 암몬과 모압과 에돔 연합군이 쳐들어왔을 때에 하나님, 우리는 저 연합군을 칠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어떻게 할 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주만 바라본다고 그냥 멍청하게 하늘만 쳐다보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여호사밧을 비롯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어떻게 역사하시죠? 자기들끼리 적군인 줄 알고 서로 치고받고 싸움해서 다 자기들끼리 다 끝내버렸어.
싸웠어.
싸움 끝. 눈 떠보니까 싸움이 끝났어요. 누가 일하셨어요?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문제를 바라보지 말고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복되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되어질 수 있기를 바라고요. 가만히 있으라고 하시는 말씀의 의미를 우리가 더욱 깊이 생각해야 돼요. 불평은 절대 안 된다. 그리고 문제가 있을 때 우리는 손을 높이 들어라. 우리는 능력이 없습니다. 나는 능력이 없습니다. 오직 주만 바라봅니다. 바라보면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요. 하나님이 능력을 주셔요.
그리고 어떤 분이 이렇게 말합니다. 목사님, 나는요 기도하려 그래도요 기도할 말이 없어요. 말이 없어도 좋아요. 그저 하나님 앞에 엎드려 주님, 주여 아시지요라고만 밤새도록 해보세요.
그렇죠.
그 말만 해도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해결하셔요.
아멘.
그런데 사람들이 엎드리지를 못하고 손을 들지 못하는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는 가운데에 더욱 더욱 아름답고 귀한 새해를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